얼짱시대 좀비. 죽여도 죽여도 살아나고.
저는 저희 제자들과 이렇게 열심히.
제자들이요?
<laughs> 아, 저희 얼짱 제자들.
아, 네.
그 님들을 아주 리액션을 가르쳐서 태연이 오빠를 까는 방법.
네.
아, 네, 부탁드릴게요.
열심히 가르쳐요. <laughs> 네.
아, 리액션을 가르쳐서 엠씨를 까는 방법을 전수하겠다.
네. 네.
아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얼짱 아군이고요. 어, 제가 이 중에서 아마 가장 연계인 것 같아요. 지금 팬클럽도 있고 하루 투데이도 거의 천에서 많게는 만까지 이렇게 와서 저를 이렇게 알리는 게 너무 좋아서 출연하게 됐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귀여워!
뭐야?
귀여워!
오징어다. 유연하다.
잘하는 거 보여주세요.
그 안녕 프란체스카의 안성택 박희진 씨.
어, 어.
네, 그...
나 안성택 박희진이야. 아, 내가 뭐하나 좋아해서.
아, 대박이야.
아니, 아니, 아니 하늘 다리는 왜 벌려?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끼가 많은 친구야.
맞아요. 끼가 많네. 자, 우리 조 이름은 독거미 깨방정 오도방정 바이러스요. 우리 그럼 구호부터 할까요?
네.
구호. 우리 구호 나가서 할게요.
네.
네. 내가 제일 잘 나가.
얘들아 그냥 나가주면 안 되겠냐?
제일 잘 나간다.
아, 그래요. 이 팀은 그냥 일 번 팀.
아, 왜?
남자 일 번 팀.
어렵게 정했단 말이야.
나 성형수술 한 곳이 있다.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. 자, 혹시 어디를 나는 고쳤다라고 밝힐 수 있는 사람?
저는 눈하고 코하고 보톡스.
살짝 할 수도 있지.
외모로 보면은 남수 씨가 눈하고 코 수술이 아주 잘 되셨어요. 네.
자연스럽게. 명성황후는 죽기 전에 뭐라고 외쳤을까요?
안녕.
고인돌의 용도는 무엇일까요?
일 번.
일 번.
무덤 앞에 있는 거? 이름 써져 있는 거.
땡.
얼강, 얼강.
올강.
그냥 무덤.
무덤. 정답.
아, 뭐야. 맞아, 무덤이야, 무덤.
다 맞춰놓고.
상대방을 죽이는 마법 주문은 무엇일까요?
아, 진짜.
정답. 개인기 배틀 시간입니다.
저 하늘에 날리고 라라라라라라라라
근데 다음에 제가 출연하게 되면은 여장을 하면서 등장을 할게요.
가위, 바위, 이남수 탈락입니다.
진짜로?
진짜 우연찮게 탈락인데 가위바위보까지 졌습니다. 버스하는 눈물바다입니다.
근데 너 좀 오버했어. 내가 미안해, 좀 직설적인데 좀 오버했어. 그래서 네가 호감으로 충분히 비칠 수 있는데 비호감이 된 것 같아.
괜찮아. 좋은 경험이었어.